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을 위해 권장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고지혈증은 혈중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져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는 상태인데요. 어떻게 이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에 최소 삼십 분의 중등도 운동을 하는 것이 좋아요. 이로써 중성지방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가능한 피하고 식이섬유, 불포화지방, 오메가삼 지방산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이나 과체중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체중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금연과 음주 제한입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혈중 지방 수치에 악영향을 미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혈중 지방 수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명상이나 요가 같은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검사와 의사 상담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받고 의사와 상의하여 최선의 관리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고지혈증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생활 습관은 기본적인 것들이니 개인의 상태에 맞게 의사와 상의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